자, 일단 테스트 먼저 할게요. 테스트 문항 먼저. 그리고 이거 빨리 끝내셔야지. 당일에도 그 어려운 문항 파트들 가지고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현민이 될 것 같지 않아? 이번 주에 해야 되는 건 이번 주에만 합시다. 일단. 그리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전에 안 됐던 거 해결을 하자고. 그걸 추가적으로 쓰는 거는 좋아. 그리고 거기 끝에까지 한번 찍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마무리까지 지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사월 달부터 그거 안 시켜. 다른 거 할 거 엄청 많아 그때부터. 응? 그럼 그때부터 이제 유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바로 갈게요. 자, 다들 잘 풀어줬더라고. 일 번 뭐예요? 일 번 뭐야?
뭐있지?
복이차식의 형태가 되겠고, 일단 첫 번째 x제곱을 a로 치환하는데 낭비.
어디에요?
테스트.
스피드.
테스트 테스트.
아, 테스트였다.
됐죠? 테스트 먼저 할게요 계속. 근데 여기서 이것도 낭비 아니냐? 이제 이것도 낭비지? 그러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 바로 들어오셔서 플러스 십 빼기 십 정리해서 가듬어서 구 에이까지 잡아주셨으면 좋겠고, a 더하기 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까지 정리 다시 x제곱 더하기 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전체 제곱, 구 엑스의 제곱까지. 이 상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일 번 형태 요 정도. 대체적으로 다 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꾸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풀 수 있는 건 어차피 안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약 칠 대 삼 정도의 공부율이 있어야 돼. 모르는 문제가 칠이어야 되고 아는 문제가 삼이어야 돼. 반복은 해줘야 돼. 그 정도의 비율이 항상 유지가 돼주셔야 한다고 항상. 일 번 패스할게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중삼 때부터 나랑 같이 했는데 만약에 못한 사람은 좀 솔직히 좀 너무 아쉽습니다. 뭐예요 문제 테마는?
그거 뭐지? 보, 그
복!
문자
문자 혼합형입니다. 문자 혼합형이고 일단 문제 쓸게요. 문, 문자 혼합형일 것이고, 문자 혼합형 정리는 첫 번째 뭐 먼저?
네.
내림차순 정리 먼저. 이엑스제곱 더하기 칠 마이너스 삼 와이의 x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더하기 십일 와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고, 안 쓰는 모습이 난 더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는 개인, 개취는 뭐냐면은 요 상태에서 요 정도 느낌, 마이너스도 묶어야 돼 어쨌건 간에. 그래야지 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일 와이 더하기 십오가 되겠고, 이, 일 그러면은 삼, 오 마마 됐죠? 그럼 정리가 여기가 이 와이 빼기 오 끊고 y 빼기 삼까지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느낌이 내 개취거든 좀. 이거는 어차피 필수여야 돼 무조건. 이건 어쩔 수가 없고 요쪽이 느낌이 약간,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답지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노출이 되냐면은 이렇게 노출돼.
근데 그러면은 마이너스에 대한 계산을 한 번을 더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쌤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 이건 내 개취라고 했어요. 그럼 정리가 이와이 빼기 오 이렇게 끊어주고 y 빼기 삼 끊읍시다. 마이너스 논하려고 했는데 이가 붙어있고 요거까지 계산하면 이 여기 일 여기 마이너스는 위에 쪽에다가 됐죠? 정리됐으니까 끝. x 빼기 이와이 더하기 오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삼은 영까지. 이거 문자혼합형 이거 안 됐다. 선이 안 됐어?
두 번째 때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현동이는? 됐어? 선빈이는? 오케이 오케이. 삼 번 푼 사람 이슈? 풀었어?
네.
맞았어?
네.
못 믿는 사람처럼 얘기하지 않아 방금? 미안해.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이거 문자 혼합형으로 확인했나요? 이거 문자 혼합형이야. 그러니까 내가 왜 중삼 때부터 중삼 때부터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어필을 할게. 중삼 때부터 왜 방금 있었던 이번에 문자 혼합형을 꼭 가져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그래야 삼 번만 공부하는 시간이 나와. 그러니까 이 공, 수학 공부가 이게 되게 커. 그러니까 이 학년으로 올라가서 여러분이 수원을 공부를 할 때, 수투를 공부를 할 때 수상, 수하는 이제 논외로 쳐야 돼. 근데 그 내용이 안 나오가? 나와. 계속 그 얘기밖에 안 해. 그 얘기를 제외하고 여기서 필요한 얘기만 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이 녀석이 뭐라고? 얘도 문자 혼합형이야. 왜? 곱해진 이런 천, 이런 녀석 있잖아. 정리합시다. 일단 다 퍼뜨려. 에이씨 세제곱 더하기 비씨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의 비의 씨의 제곱 마이너스 비제곱의 씨의 제곱 더하기 에이제곱 비제곱까지. 주인공 누구 시킬까요?
A A.
A 시킬게. 누구는 절대 안 될 것 같아, 주인공이. C는 안 돼. 왜냐면 여기 삼 차니까 안 돼. 그래서 일단 결국은 문자 혼합형의 상태, 그러니까 얘도 문자 혼합형이라는 걸 이해하는 게 첫 번째. 됐죠? 일단 얘도 이렇게 생겨도 문자 혼합형으로 쳐주자고. 이게 재밌는 거는 중삼 과정에도 얘도 문자 혼합형으로 들어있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걔가 빈도수가 좀 낮아서 그런 것 뿐인 거지. 이 차로 조지자 그냥. A 정리합시다. A제곱 여기 있어요. C제곱 여기 있어요. 갑니다. 마, 아, 어디 갔어? A제곱 여기 있는데. 여기 있어요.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한 다음에 A제곱 불러와슈. A 여기 있으니까 여기 여기 보이죠? 그러면 그대로 일단 쓸게. 나, 아, 그냥. 일단 쓸게. 난 플러스로 쓴 다음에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 더하기 C제곱 한 다음에 A를 보여줄게요. 남은 A가 없는 친구들 그대로 쓸게요. 비씨의 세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의 제곱까지.
C 세제곱. 어, 네.
왜? 맞지 않아?
저 두 번째 거 A가 C.
이거?
네.
아, 그러네. 여기가 세제곱이라고? 쏘리 쏘리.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리고 겁먹을 거 없어. 어차피 안 돼. 계산이. 어? 정리가 어차피 안 될 거고. 자, 가볼게요. 여기까지 왔어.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개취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 개, 개취가 생겨야 돼. 개인 취향이 생겨야 돼. 됐죠? 혹시나 못 알아들을까봐. 그러니까 취향이 생겨야 된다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나는 이거를 이렇게 해결하는 게 좋던데 나는 이거를 이쪽으로 바꾸는 게 좋다. 이런 느낌들이 살아있었으면 좋겠다는 거고. 자, 무슨 느낌이냐면 여기 봐봐. 마이너스 c제곱을 묶으면은 이렇게 b 빼기 c가 이렇게 완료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같은 의미로 비씨를 그대로 묶어주면은 남은 친구가
비씨 제곱.
이거?
네?
이거 또 뭐야, 왜 이래? 아, 비씨 제곱 묶어야 돼?
네, 그럴 거야.
비씨 제곱을 묶었더니, 아 그러네. 남은 친구가 뭐가 돼? 마이너스 비씨 제곱을 묶었더니 b 빼기 c 이렇게 만들어진다. 앞에는 합차에 의해서 b 플러스 c에 b 빼기 c가 완성이 되었을 거고, 다시 정리해볼게요. 다시 깔끔하게 정리합시다. 아직 제대로 할 줄도 모르는데 깔끔하게 정리를 안 할 수는 없잖아. 여기까지, 여기 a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 b 빼기 c까지. 자, 이제 공통인수가 발견이 되죠. 공통인수 뭐?
빼기 C.
B 빼기 c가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에 지우고서 올려서 쓸게요. 그럼 그대로 b 빼기 c 묶어주면서 여기서 중괄호는 어느 정도 튀어나와 주시면 thank you. a제곱 마이너스 여기 c제곱 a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연습을 했던, 그러니까 여기서 이 번 문자 혼합형이 안 되면 의미가 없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이제 때려갑시다. 어떻게 돼? 요거 이제 내려주는 거야. b 플러스 c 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비씨 제곱.
마이너스 비씨 이쪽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비씨 줄게요. 그리고 c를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줄게요. 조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곱해봐. 곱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c제곱. 요래 곱하면은 비씨. 그럼 더했더니 됐네. 아, 더럽게 늦었다. 헷갈릴만 했다. B 빼기 c 곱하기 그대로 정리가 괄호 b 플러스 c의 a 더하기 비씨 괄호 열고 a 빼기 c까지. 정리해볼게요. A 빼기 c 곱하기 b 빼기 c 곱하기 에이비 플러스 에이씨 플러스 비씨까지. 됐죠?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더럽게 좋네. 자, 그런데 그런데 잘 봐봐. 잘 보셔야 돼. 절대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찬스를 가지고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는 어쨌건 간에 니네가 점수만 나오면 돼. 솔직히 말 맞다나 내가 우연치 않게 그 서울 지나고 있는데, 서울 지나가고 만년고를 지나가고 있는데 뭐가 종이 샥 날아가는데 갑자기 탁 잡았는데 중간고사 시험지야. 근데 정답 번호가 딱 써있고 무슨 문제가 나온지 알아. 근데 그냥 우연찮게 봤는데 그냥 그거였어. 그게 휙 하고 날아갔어. 뭐 꿈에라도. 그 문제를 대비를 해줘야 똑같이 나왔어. 그럼 뭐 어떡해. 내가, 내가, 내가 이건 훔치러 간 것도 아니잖아. 너무 극단적이긴 하지만. 답만 맞추면 된다고. 근데 답만 맞추게 할 가능성이 너무 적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가르쳐서 문제를 직접 풀게 한다는 거야. 근데 여기다 옵션이 하나가 더 껴야 돼. 잘 봐. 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얘를 인수분해를 한 게 얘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항상 정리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결국은 잘 봐. 얘를 인수분해한 게 얘라는 얘기는 B와 C의 값이 같기만 하면 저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야. A와 C의 값이 같아도 저식은 성립한다는 거고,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더하기 비씨의 값이 영이어도 저식은 성립한다고. 쟤가 영이 된다고. 지금 B 빼기 C가 정답이 됐잖아, 얘들아. 어? 내가 B 자리에다 그대로 B, B 빼기 C가 영이라는 얘기는 B의 값이 C라는 거잖아. 한번 때려서 대입을 해볼게. B에다가 C를. B에다 C를 넣으면은 A 더하기 C의 전체 C 세제곱 마이너스 안 적어도 돼요. A제곱 더하기 A에 여기 C 더하기 여기 C제곱 그리고 여기 C의 제곱 더하기 A제곱 여기도 C제곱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전개 때려. 마이너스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의 C의 세 개 마이너스 C가 네 개 여기도 전개 때려. A의 C가 세 개 더하기 C가 네 개 없어졌죠? A 없어졌죠? 없어졌죠? 됐네. 됐어요? 아니 그럼 다 되는 거 아니에요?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넣는다고 되겠어? 여기 봐봐. 되겠냐고 그게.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넣었다고 쳐봐. 그러면 A에다 마이너스 B를 넣는다고 얘나 얘가 영이 되진 않잖아. 그럼 여기가 영이 되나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B제곱 A에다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플러스 비씨라고 한다고 해서 영이 되는 건 아니잖아. 그치? 물론 B가 영이었으면 또 영이 되겠지, 그때 당시에. 근데 그게 아니면 상관없이 되는 거고. 근데 지금 봐도 뭐가 뭐가 영이면 거의 다 되잖아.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허를 찌를 수 있는 문제가 나온다는 거야. 허를 찌를 수 있는 문제가. 결국은 지금 이 친구를 정리할 때 인수인 걸 고르라는 얘기는 얘네들 중에 뭔가 정답이 있다는 거고, 만약에 우리가 시간이 남아. 근데 문제를 푸는 방법은 몰라.
그럼 하나 정도는 이렇게 던져볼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얘기해주는 이유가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이걸 사용을 하라는 게 아니라는 것만 기억해줘야 돼. 이걸 안 사용하는 상태가 가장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시간이 남는데 이거에 투자해볼 만하지 않아? 충분히? 여러분이 못 푸는 문제, 여러분이 푸는 문제, 여러분이 푸는 문제는 다 풀었어. 여러분이 못 푸는 문제는 똑같이 걔네들도 못 풀었어. 응? 그 경계점이라고. 결국은 그 한두 개를 주워오는 게 문제인 거라고. 여기까지 좀 말이 길었지만 좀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 사 번 정리를 봤는데 생각보다 잘해줬네? 이거 안 했는데 우리 한번 내가 언질만 해주고서 거의 안 했었는데. 자, 일단은 가볼게요. 전체적인 버전. 이 친구에서 가장 문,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제일 중요한 버전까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고차 방정식에서 잡았던 대칭형이 맞습니다. 근데 원래는 대칭형은 솔직히 얘기하면 방정식에서만 노출이 되어야 돼. 근데 미쳐서 그냥 조금이라도 어차피 유형이 연계가 되는 건 맞고 풀이 방법이 존재하니까 이런 식으로 내는 게 문제인 거야. 쓰레기 같은 문제야 사실은. 근데 나오니까 문제인 거지. 가볼게요. 정석적인 풀이와 기본적으로 마지막에 해결하셔야 되는 풀이까지 가볼게. 뭐예요? x제곱을 우선 묶습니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어이씨, 빼기 이 더하기 x분의 삼 더하기 x제곱분의 일까지 정리가 되었어요. 깔끔하게 정리 먼저 하도록 할게요. 이거 못 풀었으면 한 번이라도 더 필기하세요. 지금, 오, 지금 당장 익히는 게 목적이어야 해요. 여기까지. 뭐 해줘?
플러스
x 플러스 x분의 일을 a로 치환을 해줘. 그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뭐가 돼요?
일 빼기
a제곱 빼기 이가 된다는 것까지 정리합시다. 됐죠? 그러면은 정리하면 다시 깔끔하게 갈게. x제곱은 킵이야. 잠깐 냅둬. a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한 줄 더 정리. 다 보이지 여기? x제곱 뭐요? 나 시 안 했는데. 정리됐죠? 쟤 왜 저래 근데? a 더하기 사까지. 화장실이야? 네. 자, 그래서 x제곱 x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사 x 더하기 x분의 일 빼기 일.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 좀 더 한 줄 더 쓸게. 이해를 좀 더 쉽게 해주기 위해서 x제곱을 부, 구분지어서 쓰도록 합시다. 이렇게 x 뒤쪽까지 다 뽑아줬어요. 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길게 쓰냐? 어차피 여러분들 시험장 가서 이거 쓰는 사람 한 명도 없어. 플러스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까지 이렇게 끝내주시면 됩니다. 됐죠? 혹시 빠른 방법 기억났던 사람이 있을까? 난 다 이걸로 봐서 가지고.
자, 됐죠? 근데 이걸 챙겨 가셔야 돼요. 이걸 왜 챙겨가야 되냐면은 내가 까놓고 얘기를 하면은 이거 백 퍼센트 객관식으로 나올 거거든. 근데 이걸 연습을 지금 해놔야 돼. 이거 객관식으로 나와. 그럼에도 내가 지금 객관식을 거의 한 십 초 만에 풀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소개를 할 거야. 이제는 실전으로 가지고 가야 되니까 얘들아. 근데 이거를 지금 챙겨서 가지고 갈 수 있게 도와줄 건데 또 불구하고 이 방법이 필요해. 왜? 수원에서 써야 돼. 그러니까 내년도에 써야 되는 것 때문에 필요해요. 그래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내년에 할 시간 없어. 어차피 내년으로 가면 못해. 그래서 이 방법 먼저. 됐죠? 지금 익혀놓은 사람들은 다 좋고요. 자, 갑시다. 이게 진짜입니다. 대칭형에 대한 문제풀이는 결과가, 자, 생각을 해봐. 어쨌건 간에 대칭형은 좌우의 숫자가 대칭인 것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시작이 됐을 거 아니야. 그럼 그걸 정리를 해서 x제곱을 묶든 양변에 x제곱을 나눠주든 이런 꼴들이 완성이 돼서 여기까지 정리가 됐을 거란 말이야. 맞죠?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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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해주면 여기까지 온 다음에 요런 꼴을 완성을 했을 거라고. 그 다음에 x를 곱하면 요렇게 정리가 되는데 우리는 여기다가 집중을 해보자. 얘가 있었을 거라고 했고 x를 하나하나를 곱해주면은 최고차의 계수는 어차피 일일 거고 그리고 상수항 부분도 어차피 일일 거라. 어, 선생님 근데 만약에 삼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나오면 어떡하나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대칭형 문제의 핵심은 최고차의 계수와 상수항이 일인 데서 출발을 해야 돼요. 왜? 고차식의 인수분해의 첫 번째가 뭐야? 숫자를 대입해서 영이 돼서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파트가 첫 번째여야 되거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일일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맨 앞에 대가리의 계수들이 일이어야 되고 여기도 일이어야 된다. 즉, 즉 여러분이 앞으로 만나보실 문제풀이의 대칭형의 문제꼴은 백 퍼센트 인수분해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일 꼴로 정리가 될 수밖에 없어. 백 퍼센트 이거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니네, 니, 여러 얘들아, 니네 이걸 푼 이유가 대칭형이라서 한 거 아니야? 그래, 나도 똑같은 거야. 대칭형이니까 이렇게 끝날 예정이라고. 괜찮습니까? 이 중요한 순간을. 근데 이거 다 전개 하나하나 할 겁니까? 뭐하러 전개를 다 합니까? 일단 x만 만들어 보자. 그럼 x만 만들면 어떻게 돼? 얘랑 얘랑 곱해서 뭐가 돼? a 더하기 b가 삼이면 돼. 맞죠? 맞죠?
아니, x를 만들려면은 결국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더 앞잖아. 됐죠? 한 번 더 가볼까요? 그럼 x제곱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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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 플러스 이의 값이 마이너스 이면 돼. 절대 이 틀을 벗어나지 않아요. 즉 얘가 합이고 얘가 곱 플러스 이일 수밖에 없어. 구조상. 무조건. 그러니까 이것도 쓰는 것도 사치라는 거야, 결국은. 그럼 넘어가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곱이 마이너스 사면서 합이 삼이려고 하면은 한 놈이 사고 한 놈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끝. 그래서 이 상태까지 만들어지고요. 요거까지 대비해 놓으셔야 합니다. 됐죠? 여기서 정리 하나 더 보여줄 거예요. 여기다가 필기는 쓰시면 돼요. 많이 죽었지만 얘도 보입니까? 자세히 보시면 어때? 정리를 보면은 분명히 좌우에 있는 개수가 이, 이, 마일, 마일, 일, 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됐죠? 아, 잠깐만, 이 꼴이 아닌가? 이거 뭐였냐? 또 까먹었네. x제곱이지. 아닌데, 이 꼴이 아닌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끝내고 다시 해줄게. 유형 한 바퀴 일단 돌고 다시 올게요. 유형 한 바퀴 다시 올고서 차수 하나 더 높은 거 하나 더 보여줄게. 프린트 아예 해줄게요, 그냥. 일단 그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교재로 가도록 합시다.
다 끝난 사람 유형. 아, 없어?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끝났어? 아니?
이거 좀 남았을
밑에 거 질문은 따로 받도록 하고요. 혹시나 지금도 인수분해 공식이 안 외워져 있으면 저거는 해야 돼. 어느 세월에 지금 다 정리를 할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어, 이 시간은 사실상 질문하는 시간이어야 돼. 이 시간조차도. 그러니까 설명을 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정말 필요한 것만 설명을 하는 게 기본이고, 자기가 그럼에도 안 되면은 어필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물어볼게요. 일 번이랑 사 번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자, 삼 번 형태는 치환 형태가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를 a로 치환해서 전개 좀 한 다음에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고, 넘어갈게요. 십 번 복이차식도 정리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시고요. 문자 혼합형 안 되는 거 요거는 질문을 따로 받도록 할게요. 요거는. 자, 십칠 번은 방금 예제해주면서 나왔던 이야기로 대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문자 혼합형 얘도 만약에 안 되는 거는 그걸로 대체를 한 상태에서 가지고 와. 내가 이거를 넘어가겠다는 게 아니니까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이 두 문제 유형이 그래도 듣기는 했는데 잘 안 되면은 다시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합시다. 밑에 것도 질문 받으면서 얘기는 할게요. 이십 번은 좀 스토리 얘기 때문에 얘기를 해봅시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하는 첫 번째는, 자, 다항식이 x 빼기 일로 나누어 떨어지면서 이 녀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일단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이제 넘어가야 돼. 얘로 나누어 떨어지고 라고 하는 말에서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다? 주어진 주어식에다가 일을 대입을 한 일 빼기 이 더하기 a 더하기 육이 뭐다? 영이다. 됐죠? 충분히 가능하겠고, a가 들어갔으니까 일 마이너스 일, 오, a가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식이 요렇게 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근데 그것도 웃긴 놈이야. 여기다 또 왜 대입을 하고 앉았어? 저기 이미 x 빼기 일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는데. 자, 그럼 방법이 세 가지가 돼요. 일 번 직접 나누기, 패스할게. 이 번 조립제법, 패스할게. 됐죠? 그리고 조립제법을 꽤들 많이 선택들을 하는데, 좋아, 조립제법까지는 오케이. 그러니까 왜냐면 그걸 가지고서 막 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세 번째 방법이 조금 필요해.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식을 봤을 때 어쨌건 얘는 x 빼기 일로 나눠 떨어지는 거잖아. 그지? 자, 이 상태에서 약간만 조작을 해주면 돼. 생각을 해봐. 뒤에는 몇 차식일 거야?
X
몇 차식일 거야?
사.
이 차식일 거야. 여기는 당연히 이 차식이어야 돼. 왜냐면 얘가 일 차식이었으니까 얘는 무조건 이 차식일 수밖에 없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생각이 필요해. 네 결과가 삼 차니까 나는 곱해서 되려고 할 때 내가 이 차여야 합니다 라고 하는 그 생각 하나가 필요하다고. 좀 많이 필요하고. 대가리는 x제곱이어야 되겠고 상수는 마이너스 육이어야 되겠죠. 그럼 이거 하나밖에 구할 게 없는데 굳이 조립제법 일 마이 마오 육 이것도 좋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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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일, 마 일, 마 육, 마 육, 영 됐죠? 그래서 빼기 x 느리지 않아 절대. 내가 이걸 가지고 절대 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고. 근데 얘도 하라고. 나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둘 다 해놔. 그리고 지금도 봤지? 엄청 개빠르게 하려고 하잖아. 왜? 틀려도 괜찮아. 틀리면 여기가 영이 안 나오거든 어차피. 그러니까 인수정리를 할 때만큼은 조립제법이 진짜 개빨라야 돼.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빨리 써도 돼. 어차피 틀리면 여기서 나오는 걸 확인하면 되니까. 그 정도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것도 될 것 같고요. 대칭형 있어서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질문이 있을까?